안녕하세요. 뇌과학 박사 장동선입니다. 오늘은 베를린에 있는 아주 특별한 컨퍼런스에 다녀온 얘기를 풀어볼 건데요. 여러분 컨퍼런스 하면은 코엑스나 뭐 일산 킨텍스 뭐 이런 형태의 뭐 전시를 떠올리거나 되게 학문적인 뭔가 대학교 강의실 공간에서 세미나처럼 이루어질 것 같은 그런 학회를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번에 다녀온 베를린의 컨퍼런스는 정말 특별한 형태의 컨퍼런스였답니다. 바로 리퍼블리카라고 하는 컨퍼런스인데요. 장소도 특이해요. 베를린에 있는 폐공장, Kulturfabrik이라고 해서 문화공장이라는 이름이고 평소에는 클럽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바로 컨퍼런스장 앞에는 풀밭에 사람들이 앉아있고 부스들이 있고 심지어 배 위에다가 수영장을 만들어 놔가지고 아, 나 잠깐 수영하고 올래. 그럼 옷 훌훌 벗고 수영하고 샤워하고 말리고 다시 돌아와가지고 컨퍼런스를 들을 수 있는, 우리가 상상하는 컨퍼런스의 그림을 다 깨는 그런 곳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제 서론이 길었고 한번 직접 보시죠. 드디어 republica 왔고요. 시작하기도 전에 여기 딱 비트코인 막 이 얘기가 나와가지고 미래 이천사십 년까지 모두가 비트코인을 쓸지 아닐지 열띤 토론을 벌였습니다. 재밌어요. 시작부터 한번 갑시다. 야, das war super. <laughs> 이게 베를린 스타일의 컨퍼런스입니다. 앞에 풀밭, 나무. 자, 어때요? 이렇게 컨퍼런스 분위기가 좀 다르죠? 아, 아테 서머 투어. 저게 우리 버스입니다. 저 방송에 제가 오늘 나와요. Hallo. Bin heute Abend bei Arte. Uh, neunzehn Uhr, Schwarmintelligenz. Uh, he is the founder of Republica. Johnny. Yeah. 재밌는 게 너무 많다. 근데 여기 너무 해변이 멋진데요? 수영장이 있어요. 수영장이. 아니, 컨퍼런스에 수영장이 있다니 이거는 정말 믿을 수가 없네요. 와. 짧게 리퍼블리카의 역사를 이야기하자면 이천칠 년도에 처음 시작이 됐어요. 그때가 아마 스티브 잡스가 막 아이폰 출시하던 쯤일 겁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카카오 내비도 카카오톡도 없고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던 시기예요. 백 명도 안 됐던 것 같아요. 얼마 안 되는 사람들이 모여서 Life in the Internet, 인터넷 세상의 삶은 어떨까, 이 주제로 얘기하기 시작하던 것이 매년 컸어요. 왜 매년 컸는지는 이해하시겠죠. 매년 블로그라는 게 생기고 게임이 생기고 우리가 아이티 기술을 이용해서 인터넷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지면서 점점 이 컨퍼런스도 커지다가 지금은 유럽 최대 규모까지 크게 돼서 독일, 프랑스, 스페인, 우크라이나 이런 데 정보통신부 장관, 문화부 장관 이런 레벨에서 정치인들도 오고요. 거대 tech company나 스타트업들의 대표들도 오고, 그리고 독일, 유럽의 메이저 방송사에서도 이런 데서 다 오는 거예요. 자, 근데 생각해보면 특이하다고 하지만 전 세계에 컨퍼런스가 얼마나 많아요. 한국에서도 그렇고 미국에서도 그렇고. 그럼 리퍼블리카만의 특징이 뭘까? 기술을 이야기하는데 사람을 중심에 놓고 얘기한다는 부분이 특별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단순히 이런 미래 기술이 나왔어, 이런 아이티가 있어 같은 미국에도 존재하는 뭐 씨이에스나 뭐 South by Southwest 이런 컨퍼런스가 아니라 이러한 아이티 기술들이 있지만 그럼 우리 삶은 어떻게 바뀔 건데, 다양한 사람들의 얘기를 듣는 거죠. 정치인과 정부 관계자가 하는 말, 패셔니스타와 뭐 인플루언서가 하는 말, 돈을 벌고자 하는 기업이 하는 말, 사람들과 사람들의 삶을 중심으로 푼다는 부분에 있어서 리퍼블리카만이 가지고 있는 좀 특징점이 있는 것 같고, 레푸블리카라는 이름은 어떻게 생겨났냐면은 라틴어에서 res publica에서 생겨났고요. Res publica가 의미하는 바는 대중이 알아야 할 것, 대중이 함께 해야 될 것, 이런 의미입니다. 디지털 기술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불행해지는지 뭐 이러한 주제들까지 다루게 되면서 그 중요성이 점점 더 커진 그런 컨퍼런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한번 둘러보실까요? 보면은 굉장히 다양한, 아, 많은 주제들이 여기에 존재합니다. 한번 같이 보시죠. 저기가 이제 main stage, big stage고, 제가 기억해 보니까 저도 이천십육 년에 저 big stage 중에 한 군데 서가지고 토크를 했던 것 같아요. Federal Ministry for Digital and Transport, 그러니까 Bundesministerium für Digitales und Verkehr라고 해서 독일은 digital transformation과 모빌리티만을 위한 부처를 아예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 메타버스, 자율주행, 드론, 인공지능 이런 주제들을 가지고 독일 정부 관계자들이 독일의 디지털 리더들과 대화를 나누고, 오늘 보니까 오늘 프로그램이 뭔가 한번 볼까요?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는 열한 시에 얘기했던 게 독일의 디지털 전략이 무엇인가, 그 다음에 독일의 국제 디지털 전략이 뭔가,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아, 여기도 엄청 재밌는 것 같은데 여기는 maker space예요. 그러니까 헤드폰을 끼고 그냥 누군가의 그 강연을 듣기만 하는 게 아니라 한 명 한 명이 다 직접 만들어 볼 수 있게 참여형으로 대화를 하고 뭔가를 만드는 그런 세션인 것 같습니다. 어떠한 형태로 사람들이 interactive하게 갈 수 있는가를 또 많이 실험하는 그러한 어, 곳이기도 해요. 뭐 항상 매년 존재하는 주제들 중에 그 탄소 배출이라든지 기후 위기, 어떻게 우리가 더 환경과 기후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형태로 기술을 사용할 수 있을까, 컨텐츠들이 많아요. 리퍼블리카는 대중 참여가 가장 중요한 컨퍼런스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여기 보는 것처럼 republica 앞에 질문들이 있고 사람들이 포스트잇으로 이렇게 붙일 수 있게 하면서 survey를 받기도 해요. Was ist dein teuerster Besitz라고 하면 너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가장 비싼 게 뭐니? 그랬더니 누구는 자기 랩톱이 제일 비싸고, 누구는 아이패드고, 누구는 자기 자동차, 이런 것처럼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들 중에 가장 비싼 게 무언가를 사람들이 적어 놓도록 했어요. 그 다음 질문도 되게 재밌습니다. Was war deine überflüssigste Anschaffung? 구입한 것들, 산 것들 중에서 사놓고 보니 가장 쓸데없었던 게 뭐야? 라고 하는 거예요. 닌텐도 스위치, 토마호크, 또는 마사지 chair, 마사지 bed, 다이슨 헤어 드라이어, 뭐 이런 게 사놓고 보니까 가장 쓸모없었던 어, 한 가지였다 라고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뒤에 뭐가 있는지 한번 가가지고 보도록 할게요.
분위기 정말 좋죠. Hey, 딱. <laughs> 여기가 백스테이지입니다. 제가 좀 이따가 일곱 시에 강연하게 돼요. 제가 저 자리 중 한 군데 앉아서 할 텐데, 저랑 같이 무대에 올라가는 두 분은 에이아이 전문가 이리스 로어샤이트 교수님하고 그 다음에 브레이니포라고 실제로 이 집단지성을 가지고 앱을 만든 스위스의 사업가 분이 같이 오는데요. 과연 집단지성을 우리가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 이런 주제로 오늘 대화를 합니다. Kann es uns ewig sozusagen in der Dummheit lassen?
Da fällt mir wirklich jetzt die Faulheit des
Was man aber in irgendeiner Form nutzt. 제가 등장했던 이 티비 패널 쇼 대체 어떤 얘기가 오고 갔는지 독일어로 다 얘기했기 때문에 한국에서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설명해드리면 집단 지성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요. 그 집단 지성 안에서도 군집지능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군집지능은 뭐냐면 물고기 떼 같은 경우도 거대한 물고기 떼가 이렇게 무리를 지어가지고 움직이다 보면은 상어의 공격도 벗어날 수가 있고 살아남을 확률을 높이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형태의 지능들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인공지능의 시대에 집단 지성 그리고 군집지능이 발휘될 수 있을까? 우리들의 답은 발휘 안 되고 있는 것 같다. 오히려 그 지성이 무너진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고, 그렇다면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인터넷을 통해서 연결이 됐으면은 집단지성이 발휘가 돼야 되는데 왜 무너졌냐? 대표적으로 뭐냐면 한 사람 한 사람이 자기 자신의 주관에 의거해서 판단할 수 있어야 되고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하는가에 의해서 영향을 받지 않는 형태, 그러니까 독립적으로 선택을 내릴 수가 있어야 되는데 사실 인터넷에서 누가 독립적인 선택을 내리나요? 딴 사람이 뭐라고 말하는데 다 보고 있고 댓글 다 읽고 있고 무한히 다른 사람들의 생각에 영향을 받고 있는 부분이 있고, 어떤 인플루언서라든지 강하게 어떤 의견을 드라이빙하는 사람들의 그러한 부분들이 너무 많이 드러나거나 우선적으로 보이거나 하게 되면은 또 집단지성이 무너지게 되는 부분이 있어요. 요런 주제를 가지고 저희가 진짜 활발한 토론을 벌였습니다. 저는 이번 티비쇼 출연도 그렇고 독일 republica 갔다 왔던 게 짧았지만 되게 재밌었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여러분에게 무엇을 전달해 드리고 싶은가라고 그러면은 굉장히 다양한 관점과 경험을 전달해 드리고 싶어요. 사실 어떤 에이아이를 포함해서 미래 기술을 통한 변화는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지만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고 사람들은 어떻게 느끼는가가 내가 어떤 전문성을 가진 어느 분야의 사람이냐에 따라서 그리고 어느 나라에 살고 있느냐에 따라서 다 약간씩의 온도 차이가 있고 관점 차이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과학자들은, 뇌과학자들은 이렇게 생각한다. 이게 한편으로 있는 반면 독일의 정치인들은, 브라질의 기업인들은, 미국의 실리콘밸리의 창업자들은 이러한 형태로 이 기술을 바라보고 있고 이런 관점을 가지고 있다. 이런 좀 다양한 시점들을 여러분에게 궁금한 뇌 채널에서 좀 많이 보여드리고 싶다라고 하는 욕심이 좀 있습니다. 팬데믹이 끝났으니까 해외를 활동 무대로 조금 더 재밌는 만남들 그리고 재미있는 토론들 이러한 것들을 큐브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혹시나 저를 이제 해외 방송에서 섭외하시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뭔가 해외 컨텐츠를 찍는데 제가 뇌과학자의 관점에 있어서 커멘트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면은 또 저희 채널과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컨텐츠가 재밌으셨기를 바라고요. 언제나 궁금한 뇌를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Stay curious.